사무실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정수기 물통 사진인데 용량이 십팔 리터도 아니고 이십 리터도 아닌 십팔 점 구 리터이다. 냉온수기 위에 꽂아서 쓰는 물통 중 말통이라 불리는 대형은 모두 십팔 점 구 리터인데 왜 하필 십팔 점 구 리터인 걸까?
이게 원래 십팔 점 구 리터가 미국에서 먼저 생산이 된 제품이거든요. 미국에서 이거는 오 갤런이라고 했어요. 이거를 이제 리터로 계산해 보니까 십팔 점 구 리터인 거예요. 대한민국에 생수가 들어오기 시작한 게 주한 미군이 먹던 물 그대로 국내에서도 한두 업체가 생산해서 납품을 한 거예요. 우리는 갤런이나 이런 단위를 안 쓰니까 팔 점 구 리터로 부르게 된 거죠.
결국 주한미군에 생수통을 납품하다가 십팔 점 구 리터가 생수통의 표준으로 굳어졌고 그 크기대로 수출까지 하다 보니 이 애매한 사이즈가 지금까지 유지되고 있다는 것이다. 그러니까 결국 이게 다 미국 사람들이 남들 다 쓰는 표준 단위를 안 쓰겠다고 고집부려서 벌어진 일인데 미국이 바뀔 때까지 이런 이상한 숫자도 계속 보게 될 것 같다.